BTC 가격 흐름과 맞춰서 보니까 뭐야, 비슷한데? 이런 거예요. 자, 그래서 비트코인의 가격과 M2 통화량이 어떻게 연관성이 있는지, 그럼 비트코인 가격은 어떻게 흘러갈 수 있는 전망인지 자료를 좀 가지고 왔어요. 이것도 머니랩의 설명이랑 같이 해가지고 전달드린 자료긴 한데, 이 BTC 가격이 주황색 선이고요. 여기 M2 통화량이 노란색 선이에요. 선생님, 또 M2 통화량은 뭡니까? 그냥 쉽게 얘기할게요. 시중에서 거래하시죠. 뭐 물건 사고 그러면은 시중에 돈이 흘러다니죠. 이런 통화량을 말해요. 그러면 시중에 거래가 많아지면 M2 통화량의 유동성이 증가하겠죠. 그러면 그 통화가 많이 흘러 들어가면 제품도 많이 팔려. 제품을 판매하는 기업이나 회사들의 매출이 상승해. 순이익이 상승해. 그럼 우리 돈 많이 벌어. 연봉도 상승해. 서로의 선순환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럼 투자 자금도 많아지고, 그래서 주식, 코인, 부동산들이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이런 측면인데, 지금 이게 뭐냐면 offset by 108 day 이렇게 되어 있죠. 지금 M2 통화량을 108일 앞당겨서 그래프가 표현됐다고 보면 돼요. 그랬을 때 BTC 가격 흐름과 맞춰서 보니까 뭐야, 비슷한데? 이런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미 M2 통화량의 흐름을 108일 미래로 보내버렸으니까 알고 있죠. 이렇게. 그러면 BTC 가격이 이렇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겠는데라고 시장 전문가들이, 애널리스트들이 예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그런 자료들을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거고. 알겠죠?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조금만 집중해 주세요. 비트코인 채굴 난이도 사상 최고치. 자, 여러분, 채굴 난이도가 올라가면 이걸 해시 레이트라고 하는데, 이걸 표현한 게 어떻게 될까요? 가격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이 보이죠? 이게 장기적 차트긴 한데, 결국에 우리가 금을 캔다고 해볼게요. 금을 캐는데 엄청나게 오래 걸려. 그러면 금 가격이 이제 점점 희귀해지겠죠. 비트코인도 점점 채굴 해시 레이트가 높아지는 반면에 요즘 시장 때문에 가격이 낮아져서, 이게 채굴 해시 레이트보다 가격이 낮았을 때는 비트코인이 투자하기 좋을 때거든요. 높을 때는 안 좋고. 보이죠? 좀 재밌지 않나요? 이런 거 올려드리니까 그냥 머니랩 보셔도 됩니다. 이것도 다 머니랩에서 가져온 자료예요. 맞아요. 총량은 안정되어 있는데 공급이 줄어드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채굴 난이도 해시 레이트는 장기 신뢰도 지표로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 이 반감기가 뭐냐면 비트코인은 채굴로서 그 수량을 채굴 보상으로 채굴한 사람들한테 주는 건데, 이 채굴이 뭐냐면 이 암호화폐가 복사된 암호화폐, 이상한 암호화폐인지 아니면 정확한 코인인지 검증을 하는 걸 채굴이라고 해요. 그러려면 우리 컴퓨터가 굉장히 슈퍼컴퓨터급으로 빨라야 되겠고, 남들보다 이 보안 검증 과정이 더 빨라야겠죠. 그런 것들을 작업증명이나 지분증명 이런 거라고 하는데, 이건 얘기 안 할게요. 어려우니까. 그래서 그래픽카드 수요가 급증을 한 거고, 그래픽카드 중에서 고성능 고효율을 가진 HBM 이런 것들이 증가를 하면서 엔비디아 주식이 엄청나게 올랐던 거고, 그리고 엔비디아의 그런 HBM을 납품하는 SK 하이닉스를 저는 좀 좋게 봤었던 거고, 이런 투자 이유들을 자기 스스로 알고 있어야 돼요. 제가 다 올려드리니까 하시면 되겠고, 다시 돌아와서 그럼 반감기가 뭐냐면 방금 배웠던 그 채굴을 반절로 보상을 줄인다는 거예요. 점점. 왜냐면 비트코인은 총수량이 한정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계속 4년마다인가 이제 반감기가 찾아오거든요. 그 반감기마다 이제 2분의 1로 줍니다. 그럼 비트코인의 가치는 매우 높아질 거고, 앞으로 한 30년, 40년 뒤면 사토시가 나타나지 않는 이상 또는 미국이 전략자산으로 비트코인을 포기하지 않는 이상 이 비트코인의 가격은 아마 한 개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엄청난 부자가 될 것 같습니다. 미국이 갑자기 돌아서면 어떡하지? 그럼 저도 뭐 그런 거 보고 빠르게 대응을 해야겠죠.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거 비트코인 반감기는 공급 감소로 가격 상승이라는 공식이 잘 맞았는데, 이제는 채굴 보상 자체가 너무 적어서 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이 크지 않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반감기 자체가 아니라 어떤 사이클, 방금 봤던 M2, 유동성, 관세 영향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는 의견입니다. 제 의견. 자, 그리고 마지막 오늘 코인 얘기할 건데 RWA예요. RWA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용어가 안 어려워요. Real World Asset이요. 실물 자산이라는 거예요. 실물. 자, 이거 돈이죠. 보리, 석유, 금, 테슬라 주식, 이산화탄소, 아파트, 채권, 아트 이런 것들을 RWA라고 해요. Real World Asset을 줄여서. 근데 이거를 on-chain 토큰화한 게, 그러니까 코인, 토큰 이렇게 두 종류로 나뉘는데 토큰화, 코인화한 게 이제 RWA 코인이라고 합니다. 코인으로서 이제 그림도 거래하고 막 이러죠. 요걸 말해요. 그래서 RWA on-chain 현황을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 가지고 왔는데 요거는 어려우니까 설명을 드리기보다 밑으로 읽어드릴게요. RWA의 가치의 추이가 빠른 성장세를 4년 동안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최대 비중은 3호 대출이었는데 최근 급증은 미국 국채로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에 채권 쪽이 안전자산으로 분류가 되는데 이게 토큰화되는 과정을 요즘 많이 보이고 있다. 그래서 요약을 하자면 RWA 시장이 채권 중심으로 급성장 중이다. 그래서 제가 온도파이낸스도 포트폴리오에 포함을 해서 지금 저점 매수를 진행을 한 상황입니다. 이제 좀 알겠죠? 왜 이렇게 제가 자산을 배분을 하고 이렇게 대응을 하는지. 그럼 나 RWA 코인 투자 좀 해보고 싶어요 하신 분들 있잖아요. 세계 대표 코인 정리해드렸으니까 참고해서 투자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5월 투자 대응법 이어서 할 건데 짧아요. 조금만 집중해주세요. 5월은 이것만 체크해보기. 미국이 5월 8일이고 이거 뭘까요? 금리 발표일이에요. 그래서 5월에 금리를 낮춰줘야 유동성이 시장에 풀리면서 투자자산들에 대한 상승이 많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예상 금리보다 낮아지는지 아니면 높게 나왔는지 또는 동결을 하는지 인상을 하는지 요걸 이 날짜에 바라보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는 머니랩 구독자들이죠. 여기에서 바로 당일날 풀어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하루에 10분 정도만 진짜 투자해주세요. 귀찮아서 유튜브 숏폼이나 인스타 숏폼 많이 보실 텐데 그런 거 많이 10분만 덜 보시고, 보시더라도 10분만 덜 보시고 우리 공부하는 걸로. 자, 그리고 트럼프의 관세예요. 트럼프의 관세가 아직까지는 좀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5월 중에는 다 결정이 날 것 같은데 이 트럼프의 관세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저도 계속적으로 보고 여러분들도 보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딱 두 키워드로 구성을 해봤어요. 현금 보유랑 분산 투자인데 지금 현금 보유가 아니라 분산 투자에 빨간 키워드 색깔이 입혀져 있죠. 그 이유가 뭐냐면 저번 달 같았으면 현금 보유에 제가 더 빨간 키워드를 넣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분산 투자 해나가도 될 때 같아요. 아직은 시장이 좀 불안할 수는 있겠지만 기적의 선반영이라고 하죠. 좀 시장의 선반영이 돼가지고 많은 하락을 우리가 이미 겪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분산 투자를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금 보유를 많이 늘려는 놨지만 이것을 써야 분산 투자를 또 할 수가 있죠. 예적금 이제는 조금 빼서 투자할 때가 오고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스타벅스 사 먹지 말고 저가형 커피 사 먹자. 이렇게 고정비를 줄이면서 우리 투자해보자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정말 성장 많이 하셔서 같이 진짜 투자 이야기 하면서 커피 한잔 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5월에는 더 알찬 정보와 혜택으로 보답하겠습니다.